2026년 병오년 개띠 운세. 불의 기운이 강하게 타오르는 해. 개띠에게는 성실과 기회의 해입니다. 종합운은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가 빛을 발하는 시기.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새로운 기회와 변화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청렴하고 강직하지만 성급함이나 고집은 길을 막을 수 있어요. 너그러운 여유와 차분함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재물운은 재물운이 상승세입니다. 봉급, 보너스, 계약 등에서 성과가 나타나고 꾸준히 관리하면 안정적인 재물이 쌓입니다. 단 불의 기운이 강해 충동구매나 과도한 투자는 주의. 버는 만큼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연애운이 안정적이며 따뜻합니다. 솔로는 마음 맞는 인연이 찾아오고 커플은 서로를 이해하며 관계가 깊어집니다. 하지만 감정 기복이 심해져서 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 말보다 마음으로 행동으로 표현하세요. 건강운은 불의 해에는 심장, 혈압, 소화기 치통으로 고생할 수 있으니 주의. 여성은 지나친 집착은 마음의 병이 될 수 있으니 스트레스와 과로로 피로가 쌓지 않도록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식히는 시간이 곧 건강입니다. 병오년 개띠. 불꽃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뢰와 성실. 행동은 분명하게, 마음은 차분하게. 보경명리와 함께합니다.